More than up the payroll. Do really buy my Gouda a lot, a lot. Wow. Big butt hump and shot.
안녕하세요, 포크내사랑입니다. 오늘은 그 공투 굴삭기 중에서도 제일 인기 좋은 모델 두산 굴삭기를 소개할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 장비 간단하게 제원부터 살펴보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비는 제작회사는 두산이고 연식은 2018년식입니다. 옵션으로는 코끼리 집게, 회전라인, 그리고 가동시간은 7200시간, 또 광고 금액은 지금 3800에 지금 광고를 내고 있습니다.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고 금액적인 부분은 절충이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오셔갖고 시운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장비 같은 경우는 지금 15년식부터 해서 두산, 현대, 볼보 이렇게 이제 유로6 기준에 맞춰 갖고 새로운 신형 모델들이 다 출시가 됐는데, 이 장비 같은 경우는 유일하게 DPF가 안 달린 장비입니다. 그래서 차주분들 한테서 제일 인기가 좋았던 모델 중에 하나고, 동작면에서도 상당히 부드럽고 또 날라시가 잘 되는 게 또 이 장비의 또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외관 한번 둘러보고, 오늘은 장비가 뭐 연식이 좋다 보니까 시운전은 딱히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마무리 부분에 제가 이제 장비를 파시는 차주분들한테 부탁 말씀이 있어 갖고 오늘 이제 영상을 켜게 됐으니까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전체적인 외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버켓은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공투는 미니 굴삭기와 다르게 본버켓 하나만 지급되니까 뭐 대버켓이나 쪽버켓, 채버켓이 필요하신 분들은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가격을 절충하는 것보다는 오셔갖고 중고 버켓이라도 좀 싸게 또 구입해 가는 게 그게 또 현명한 이제 구입 요령이 아닐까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JK 스마트 집게가 달려 있고요. 통상적으로 다 코끼리 집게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회전 라인이 있는 모델이고요. 이런 거는 이제 회전 나무 집게나 돌 집게도 부착이 가능하고, 요즘 많이 쓰는 회전 틸트나 회전 링크 이런 거 사용하실 때 아주 상당히 좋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차 출고가에도 요 회전 라인이 있는 모델은 200만 정도가 더 비싸니까 중고 구매 시에도 이런 것도 고려해 보시는 것도 괜찮은 생각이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부 보실 때는 항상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idler가 얼마큼 튀어나왔나에 따라서 이제 좋냐 나쁘냐 이렇게 판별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리고 슈판이 40장인지 볼보 같은 경우는 39장이고요. 그런 것도 한번 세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슈판 마모도 요거 같은 경우는 신품으로 교환을 한번 했기 때문에 이렇게 마모 상태가 아주 괜찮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교환할 때 sprocket도 같이 교환이 됐는지 이런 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현재 뭐 도색이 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외관 상태는 뭐 최상급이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오무리 부분도 도색을 하고 싶지만 이런 같은 경우도 뭐 작업을 하면 한 일주일 정도면 이런 현상이 일어나니까 이런 것도 감안해 보시면 되고요. 굳이 저는 깨끗한 차를 원한다 하면 이제 부분 도색을 해둘라 하면 그런 것도 저희가 해드릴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서로 간에 장비 시운전 해 보시고 절충해 보시면 됩니다. 이 장비를 올도색을 하게 되면 올빛마리와 올도색을 하면 대략적으로 한 200만 정도 들어갑니다. 굳이 이런 장비에다가 투자할 필요는 저는 전혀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도색된 장비가 일을 더 잘하는 것도 아니고 금액적인 부분을 조금 더 내고 해 가시는 게 더 현명한 생각이 아닐까 그래 다시 또 한번 말씀드리고 싶네요. 엔진은 뭐 바로 작업하러 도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먼지는 좀 있지만 누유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상당히 깨끗하다는 게 보이실 거예요. 엔진 오일은 제가 서비스로 지금 가려고 지금 부품을 시켜 놨는데 작동유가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왕이면 엔진을 교환할 때 작동유도 같이 교환했으면 하는 바람이지만 요즘 뭐 오일값이 너무 비싸 갖고 그런 거는 이제 손님이 원하시면 이제 비용을 좀 부담하셔 갖고 교환해 가시는 게 더 맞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요 장비는 지금 부산에서 2022년형 DX65 모델이 나왔죠. 65 MT7 모델 나왔는데 그거는 이제 마력수가 증가되면서 이제 DPF를 이제 달았습니다. 그래서 요 모델 같은 경우는 DPF가 없는 모델이었고 차주분들 안에서 상당히 인기 좋았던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신형은 아직 뭐 어떤 상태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차주들이 이제 나중에 이제 평가를 하겠죠. 이제 거기서 이제 호불호는 나눠지겠지만 지금은 이 장비를 소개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 장비는 이제 DPF가 안 달려서 상당히 관리면에서 좋다고 다시 한번 추천드리고 싶은 모델입니다.
장비 외관은 이렇게 뭐 둘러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도색을 원하시는 분은 추가 비용을 내셔갖고 도색을 해도 되지만 저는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장비 소개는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요즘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즘 신차들이 보통 미니 굴삭기는 길면 뭐 짧게는 2달, 길게는 막 6, 7달 걸리고, 이 장비 같은 경우도 제가 계약할 당시만 해도 보통 이제 2달에서 3달 정도 걸렸습니다. 이 장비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얼마 전에도 뭐 16년식 똑같은 모델을 하나 구입을 했는데, 차주분께서 뭐 제가 만약에 차주라고 생각하면 뭐 있으면 더 퍼주고 싶은 생각이 들겠지만 그 사람 마음이 다 똑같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차주분께서 뭐 저하고 처음에 이제 계약할 당시에 했던 그 내용은 하나도 안 지키고, 오히려 뭐 더 물건을 빼돌려서 장비를 보내놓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차주하고 좀 실갱이를 좀 했습니다. 뭐 클램프도 너무 안 좋아서 클램프를 이제 새 걸로 교체를 해주기로 했고, 바가지도 이제 이건 기본 상식이지만 자기가 쓰던 바가지를 그냥 주기로 했으면 줘야 되는데, 자기가 이제 스페어로 나왔던 아주 안 좋은 그런 바가지를 체결해서 그래 보냈더라고요. 저는 차주분한테 반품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차주분께서 자기도 이제 신차가 나오다 보니까 입장이 곤란해진지 신형 같은 이제 중고 클램프하고 기존에 쓰던 바가지를 다시 보내드려서 그래서 다행히 마무리가 됐습니다. 제가 장사를 하면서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예전에도 뭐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았었는데요. 미니 굴삭기 같은 경우는 공투 굴삭기는 전부 다 일창이기 때문에 외판을 못 뜯어갑니다. 그러나 미니 굴삭기는 전부 다 분리형이 가능하기 때문에 외판을 다른 이제 친구분하고 이제 전체 교체를 해서 보내주신 분도 있고, 트랙도 이제 교환이 쉽다 보니까 트랙도 바꿔서 보내시는 분이 있습니다.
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
제발 당부드리지만, 속된 말로 양아치라 하죠. 그런 짓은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이 장비를 손님께서 계약하고 가셨는데, 바가지 바꿔 보내고 트랙 바꿔 보내고 이러면 솔직히 사기꾼이라고 얘기 듣습니다. 입장 바꿔놓고 생각하시면 그분도 파신 입장이기 때문에 사기 행위가 되는 거니까 제발 그런 행동을 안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가 좀 오늘 좀 뭐 썰을 좀 길게 풀었는데요. 조금 요즘 경기도 안 좋고, 그리고 이 차주분께서도 보통 2달 석 달 걸린다면 그만큼 돈을 더 버셨으면 제한테 조금 더 나은 걸 더 드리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만큼 돈을 버시고도 아까운 마음에 더 빼고 보내신다는 건 그거는 진짜 이 상도덕에 어긋난 행위니까 어느 차주가 이런 걸 보시더라도 제발 이런 행동을 안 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영상을 제작했으니까 주변에서도 많은 이게 공유를 해주시고 제발 다시 한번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